누가 튀어나올 것 같아. 뭐가 바뀐 게 있나? 오! <laughs> 아, 뭐야 쟤. 아니 <laughs> 뭐냐고. 아니 저거 뭐냐고. 시간초는 없나? 어, 이거 뭐야? 이제야 날 봐줬구나라는 표정 뭐냐고. 잘하고 있는 거 맞아? 해골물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미 실패해가지고 다시 지금 뭐야? 신칸센 0호 도쿄행입니다. 이 구역에는 이상현상이 없습니다? 예? 이거 없었잖아. 니게른다요. 이상현상이 없다고. 데리고 알려주세요, 왜. 오오오, 바뀌었다. 이거 색깔 바뀌었다. 색깔 바뀌었다. 색깔도 바뀌었고 바뀌었네. 그치. 야, 이거 왜 거꾸로 <laughs> 좌우 대칭 바뀌었는데? 당연히 똑같은. 어? 어, 이거 뭐야? 어, 뭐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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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줌돼 있는데 근데? 어, 광고야? 아니 하긴 이거 이 게임 약간 이거 제작 이거 뭐지 후원해주고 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캐릭터로 보여주지 않았나? 어? 여기도 있네. 아 뭐야 이건 대놓고 뭐야? 아 홍보맵이야 지금은? <laughs> 홍보맵이네 이거는. 돌아가자. 감사드리고. 13인데? 예? 뭐야? 줌 땡기면 고개를 돌려. 별거 없는데 근데? 어? 도착한 거야? 뭐야? 소리. 뭔 소리야? 우와 깜짝아! 예? 다리 움직이는 거 봐, 씨. <laughs> 아니, 이 문은 스태프들이 치웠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번호는 10? 뭔 소리야? 예? 뭔데? 뭔데? 된 거야? 뭐야? 어? 안 열려. 예?
残り19。
근데 얘 왜 19야? 오야! 예? 아저씨 웃는데요? 너가 괴물이구나! 너가 괴물이었어!
1。
초록색은 앞으로, 붉은색은 정지? 뭐야? 뭐야? 와! 근데 뭔지 못 봤어. 이게 뭔데? 아, 근데 못 봤어. 그럼 뭐지? 이때까지 그냥 운빨이었어, 나? 숫자랑 상관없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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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한 번도 안 틀렸어가지고 근데. 어, 맞네! 저 음료수가 맞았나? 새로운 곳입니다. 어? 버튼이 있어요? 신칸센에는 뭐 이거 없다 하지 않았어? 눌러볼게요. 응? 뭐 바뀐 게 뭐지? 뭐가 바뀐 건지 모르겠어요. 돌아가 봅시다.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어? 뭐야? 아, 설마 멀티 엔딩은 아니겠지? 직진이랑 또 아, 엔딩 1이다. 뭔데 엔딩 1이 뭔데? 스킵이 있네요.
뭔데? 스킵 해봅시다. 예? 열차가 멈춘 후? 직진해봅시다. 어? 돌아왔어요? 어, 뭐야? 그래, 이 누나랑 얘기를 하더라고.
なるほど。
뭐가?
この列車は止まることはなくって、ループしていたんですね。
뭔데 갑자기 그거를 한 번에 납득을 해요?
でも、この列車を止めることができて、ループもしなくなったってことですよね。
그렇지 않을까요?
ああ。
왜 이렇게 쳐다봐 무섭게?
なんか違和感。
아,
記憶がない。この列車に乗った覚えはない。
동생을 만났어요. 동생이 아니라고 하는 거 아니야?
私の弟？
어?
それは多分直樹です。きっと記憶をなくす前、なんでここにいるのかとか、何か言ってましたか？
나 지금 교통사고 같은 거 난 거 아니야? 동생을 찾아서 직접 물어보죠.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ここに来る途中に
에? 할아버지도 못 만났는데?
直樹は普通車側にいるはずですね。よし、ここから出ま、あ、でも、よく考えたら、そんなことになって、この列車をどうにかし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뭔 소리 하는 거야?
ループする列車、アニメか何かで見た気がする。あ、思い出しました。なんかの番組で、二人で反対方向にすごいスピードで走って、ループを壊してました。
너 그거 주술회전 아니지? <laughs> 왜 나는 주술회전이 생각나지?
どうですか？いや、列車はもうループしていないですもんね。
주술회전에서 그거 본 거 같은데.
ブレーキを踏んだらループしなくなったんですよね。ああ、だったら、一緒に発車させたらどうですか？両端から。私は普通車側に行くので、グリーン車側に行っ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아까 그 갈색이 그린석이야? 아니요, 제가 보통석으로 갈게요. 이건 뭔데? 왜 꼭 이런 선택지가 있는 건데? 일단 시키는 대로 따라합시다.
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急ぎましょう。またこの列車が動き出してしまう前に。
어? 그 전에 화장실. 아니요, 제가 보통석으로 갈게요.
そ うですか。さっきの話だと弟をでも、わかりました。では私の一緒に急ぎまた。
아, 맞다. 동생 보통석에 있겠다 이랬지 참. 뭔 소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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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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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건달프 뭔데? 간달프 뭔데? 와!
생각보다 멀어, 생각보다 멀어. 침착해. 생각보다 멀어. 점점 멀어지는데요? 아닌가? 뭐지? 좁아지는구나. 지구는 둥그니까 점점 늘어진다. 뭔데 뭔데 뭔데? 으아! 뒤에서 쫓아오는 소리가 아주 그냥. 드디어 밖이 보입니다. 가을인가봐요. 단풍이었습니다. 돌아가 볼까? 뭐야? 문이 고장났는데? 풍경이 이렇게 소중하다니. 열리지 않아요? 뭐죠? 뭐죠? 여기 도착했어요? 어어어? 여기다, 역. 오! 너 뭐요? 아, 여기구나.
お兄さん来たんだね。待ってたよ。
너 대체 정체가 뭐니?
お姉ちゃん起きたんだね。
直樹、無事でよかった。
무슨 일인 거야?
お兄さん、僕はもう大丈夫だよ。
뭔데?
そうだ、お兄さんも一緒に来る？
어디를? <laughs> 아니 괜찮아, 고마워. 그래.
そうですね。来ない方がいいと思います。
그러니까 너희들은 죽은 사람이라는 거잖아. 지옥 갈 뻔한 건 천국 간다는 건가?
なんだか私たちに何が起こったか分かった気がします。心配しないでください。私たちは大丈夫です。それよりもう私たちは行きますね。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うなら。
저는 어디 가요? 저는 어디 가요? 저는 어디 가요? 예? 현실로 보내주나? 누나가 잠을 잤던 이유가 뭐야? 누나가 뭐 졸음운전을이라도 했어? 어?
気がつきましたか？あなたは床に倒れていたんですよ。
나 쓰러져 있었다고요?
目が覚めてよかったです。
運よくお医者様が乗っていたんですよ。
죄송한데 혹시 지금 볼일 보고 계시는 건가요? <laughs> 제 앞에서 선생님 맞으세요? 혹시 죄송한데 여기 앞에서 지금 볼일 보고 계시는 거 아니죠? 예.
軽い静脈血栓塞栓症でした。
가볍다기보다는 저승사자를 보고 왔는데요.
いわゆるエコノミー症候群ですね。
이코노미 클래스 중군이라는 게 뭐예요?
体を横にして 足を上げることで良くなったよう。
아, 좁은 데 있으니까.
本当に良かったですね。この列車が止まっているせいで救急車を呼ぶ数分前に起きた人身、その事故でこの列車はしばらく止まっているんです。
失礼します。業務連絡です。事故には若い女性と少年が巻き込まれていることが確認されました。
아, 열차에 치였어? 아, 그 두 사람이 열차에 치였네. 어떻게 하다 치였대? 어, 엔딩 2야? Sad ending이야? 왜 아름답게 꾸며준 거야? 얘네들 뭐 하다가 신칸센에 부딪힌 건데? 뭔데 이렇게 아련하고 추억적으로 끝내는 거야? True ending이었네? <laughs> True ending이었던 것 같습니다. 엔딩을 다 봤네요. 나름 재미는 있었는데 뭔가 좀 아쉬워. 아무튼 신칸센 0호였습니다. 끝!